갑자기 이제 암 판정을 받으니까 번아웃이 와서 교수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도 들리지가 않는다.
무슨 말씀하세요?
4기 유방암에서 완치는 사실 없고요. 완치는 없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삶을 웰한 관점에서 보려고 노력하는 4기 유방암 폐전이 뇌전이 환우 안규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성서울병원에 항암하러 가는 날입니다. 항암하는 과정을 오전부터 좀 오후까지 쭉 보여드리려고 해요. 아침 8시에 출발을 해서 한 오후 5시까지 일정이 좀 빡빡하기 때문에 한번 항암하러 가면 그날은 오로리 병원에서만 놀아야 되는 그런 날이에요. 이렇게 유방암 환우분들이 항암을 진행하는구나, 그런 것도 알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피검사 결과, 그 다음에 임상시험에 대한 이야기도 좀 더 드릴 예정이니까 궁금하신 거 오늘 댓글에 달아놓으시면 또 제가 댓글로 또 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성병원 본관에 도착했어요. 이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이제 본관 들어와서 2시간 전에 채혈해야 돼가지고요. 채혈하러 가고 있습니다. 채혈하는 곳은 별관에 있어서 별관으로 지금 가는 중입니다. 채혈 접수해 볼게요. 채혈하고, 저는 발채혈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발채혈은 아니라서 아니요. 환자 번호 입력하면은 저를 확인해요. 그러면 이렇게 접수 처리증이 나옵니다. 지금 제가 노랑 3279라서 노랑으로 가볼게요. 떴다. 안녕하세요.
성함하고 생년월일 어떻게 되세요?
안규미요.
무슨 말씀하세요? 제가 밀려서 잘 찾았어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조인트에서 잘 채혈이 안 되는데 보통은 손등에서 채혈하거든요. 근데 조인트에서 오늘 잘 채혈이 됐네요. 진료는 10시 50분 진료라서 그때까지 좀 시간은 있는데 2시간 전 공복 채혈해야 돼가지고 2시간 전에 일찍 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채혈 결과가 안 나오면 진료를 못 보기 때문에 보통 이제 집이 가까우신 분들은 갔다 오기도 하는데 저는 이제 갔다 오면 거의 왕복으로 어쨌든 1시간 정도는 소비가 되니까 갔다 오는 게 의미는 없어서 그냥 병원에서 기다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5분 정도 지혈하고 움직일게요.
그럼 이제 지난번에 얘기한 것처럼 이제 항암 끝나면 내일부터 또 힘드신 날인 거예요?
내일부터는 아니고요. 내일은 조금 얼굴이 벌게져요. 항암 부작용 방지제가 스테로이드제라서 좀 고용량 스테로이드제가 들어가기 때문에 얼굴이 좀 벌게지고 한 이틀 정도 잠이 잘 안 와요. 그리고 나서 3일째부터 이제 스멀스멀 부작용이 올라오기 시작해서 네 번째 날이 이제 부작용이 시작되는 날이라고 판단을 하죠. 고통스럽고 이런 건 아닌데 이제 속이 미식거리고 두드러기가 올라온다든가 눈이 붓는다든가 이런 불편한 부작용들이 쭉 올라오니까 이제 그때부터 한 10일간은 올라오는 부작용을 겪으면서 지나가는 과정이죠. 그래서 오늘 항암하러 오기 되게 싫었어요. <laughs> 눈이 약간 부어가지고 눈이 되게 간지럽거든요, 지금. 모든 게 좀 정상 범위인 상태에서 항암을 하면 그나마 좀 덜 힘든데, 지금 아직 다 원상태로 돌아가지 않았는데 다시 항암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항암하기 되게 싫더라고요. 지금 이제 채혈 끝나고 혈액종양내과로 접수하러 갑니다. 그래서 암병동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본관에 들어와서 별관에서 채혈하고 지금 암병동으로 이동해서 혈액종양내과 접수하러 가고 있습니다. 10시 50분 진료여가지고요. 혈압, 체중 재고 전광판 확인하면 이제 문자 옵니다. 그래서 진료실 앞에 기다립니다.
저는 오른쪽을 수술해서 왼쪽으로만 혈압 체크 가능합니다. 혈압 체크하는 동안은 말하지 않을게요. 혈압은 105에 61로 좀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괜찮다는 점. <laughs> 이제 심장 초음파 하러 갈게요. 심장 초음파, 심장 폐 기능 검사실에 왔습니다. 그래서 심장 초음파를 예약을 이렇게 누릅니다.
환자 본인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접수번호 순서대로 호출됩니다. 접수증을 가지고 각 검사실 앞에서 대기하세요.
네, 대기하겠습니다. 이제 심장 초음파 해야 돼가지고요. 옷 갈아입고 심장 초음파 준비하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캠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보통은 여기서 이제 대기를 하는데 지금 저희가 조금 일찍 와가지고 9시 30분이거든요. 그래서 1시간 정도 시간이 있어서 이 시간에 보통 공원에 걷거나 아니면은 커피 마시러 가거든요. 날이 춥지 않을 때는 공원에 가서 이렇게 조금 걸어서 몸에 열을 올리는데 오늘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오늘은 운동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따뜻한 차 마시러 갈게요. 채혈하고 보통 1시간 후에 이제 피검사 결과가 어플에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 어플에 있는 피검사 내용을 보고 제가 저 나름대로 이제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이 내가 좀 부족했구나. 너무 이번에는 이런 것들 내가 너무 잘했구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근데 지금 단백질 수치는 좀 많이 올랐고 콜레스테롤도 좀 올라가지고 좀 몸 관리를 좀 다시 좀 균형을 다시 맞춰야 되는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대부분의 이제 종합병원에는 모든 과가 다 있기 때문에 교수님께서 보시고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할 경우에는 협진을 넣어서 안과, 산부인과 다양한 검사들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환우분들도 뭔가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시면 교수님한테 말씀하셔가지고 협진 의뢰하셔서 검사 받아보시는 걸 추천해요.
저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응.
뭐 시원한 거?
연하게. 아니요, 따뜻해요.
따뜻한 거?
네. 네. 임무를 잘 수행하세요.
그럼 매주 이렇게 치료 올 때마다 남편분이 같이 와주시는 거예요?
항암은 3주마다 하니까, 혹은 이제 4주로 교수님이 연장해 주실 때도 3주에 와서 교수님이 이제 연장을 해 주시는 거기 때문에 뭐 한 달에 한두 번은 꼭 저랑 같이 이제 남편이 같이 병원을 동행해 주죠. 그래서 이날은 이제 시간을 비워놓고 함께 옵니다. 저희가 제주도에 살았을 때는 저 혼자 병원에 와서 모든 걸 다 했었거든요. 비행기 타고 와가지고 혼자 삼성서울병원에 와서 다 하고 가고 이랬었는데, 그때 이제 아이도 어리고 자주 오는 게 아니었어가지고 혼자서 왔었는데 이제는 혼자 오는 게 싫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같이 옵니다. 보호자분들 입장에서는 내가 교수님한테 같이 들어가서 뭘 알겠어, 내가 거기 가서 뭐 들은들 뭘 알겠어, 이런 생각하시면서 같이 안 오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저희 남편도 처음엔 그랬었고. 근데 사실 가족이 가장 옆에서 어떤 내용인지 잘 들어줘야 되고, 또 환우가 놓치는 건 없는지, 항암을 하면서 불안감 여러 가지로 인해서 올바른 판단을 못할 때도 있어요. 근데 그것을 이렇게 타박하지 마시고, 아, 지금 멘탈이 많이 약해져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타박을 당하셨나 봐요.
저는 타박을 안 당했는데, 타박을 당한 적도 있죠. 근데 타박을 거의 당하는 편은 아닌데, 환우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어저께 통화하신 분도 갑자기 이제 암 판정을 받으니까 번아웃이 와서 교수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하나도 들리지가 않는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왜 우리 영화에서 보면은 나는 가만히 있고 막 주위에서 막 웅웅 이런 효과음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진짜 효과음이 아니라 진짜 뭔가 들었는데 무슨 말이지 이게? 이런 식으로 멘탈이 약해져 있을 때는 그런 현상도 나타나기 때문에 환우분들이 옆에서 좀 잘 체크해주고 어떤 검사를 받아야 되는지, 또 환우가 그냥 스쳐 지나가면서 하는 부작용들이 있어요. 아, 나 여기 왜 이러지? 나 여기 왜 이렇게 아프지? 근데 그게 매일 일어나는 게 아니라 간헐적으로 일어나니까 또 이제 괜찮아졌네 하고 까먹거든요. 근데 교수님 만날 때는 사실 5분밖에 되지 않아요. 교수님 만나는 시간은. 그래서 5분을 만나고 났는데 맞다, 그거 교수님한테 얘기 안 드렸다 이러면 다시 교수님 진료를 보려면 또 3주를 기다려야 되니까 좀 어디에 메모해놔서 아, 나 교수님한테 이거 꼭 물어봐야지 하고 메모 적은 거 보고 얘기하시는 게 좋은데, 환우분들이 혼자 그걸 잘 못 챙길 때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보호자분들이 좀 옆에서 같이 메모해놓고 오늘 교수님한테 이런 거 꼭 물어봐야 돼 이렇게 한 번씩 체크해주고, 그리고 이제 교수님 만날 때는 보호자가 한 분만 동행이 가능해요. 그래서 보호자분이 여러 분 오셨다고 해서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잘 듣고 기록해 줄 수 있는 보호자분이 들어오셔야 되고, 이제 진료 보는 내용은 녹화나 녹음이나 이런 게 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집중해서 잘 들으셔야 되고, 대부분 피검사 결과도 교수님은 괜찮다라고 얘기해요. 나는 이 부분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래도 교수님은 어쨌든 데이터로 얘기하는 거니까 이 정도면 not bad 얘기하면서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래도 뭔가 경계에 있다거나 지난번보다 확 나빠졌다거나 유의미한 변화가 있는 피검사는 본인들이 체크하셔가지고 지금 이런 상태인데 괜찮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검사 결과 대부분 이상은 없겠지만 그래도 협진을 받아서 이상이 없다는 얘기를 들으면 환자분들도 안도감이 들고, 또 실제로 만약에 이상이 있다면 그거에 맞는 또 약을 처방을 받는 게 좋은데, 약과 약에 약이 추가가 되다 보면 어느 순간 또 약에 대한 부작용이 또 나오기 때문에 약을 드실 때는 꼭 약학 정보원에 들어가셔서 이게 어떤 약이고 어떤 부작용이 있고 적정 용량은 얼마고 언제 먹는 것이 가장 좋은지 그런 것들도 찾아봐서 약을 드시더라도 좀 잘 확인하고 드셨으면 좋겠다.
근데 커피를 마셔도 되는 거예요?
앞선 영상에서 제가 커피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예전에 커피를 되게 많이 먹던 시절에 비하면 지금은 정말 맛있게 한 잔 먹으려고 노력하는 편이라서, 그리고 지금 오전 시간이고 수면에 영향도 받지 않아서 마시는데, 아까 남편한테 오더를 좀 연하게 타달라고 부탁을 했고, 보통 그거에 한 3분의 1도 채 먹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그 커피 향과 그 풍미가 너무 좋아서, 제가 항암을 했을 때는 커피를 먹으면 속이 더 아프니까 커피를 못 마실 때는 커피만 내리고 계속 남편을 먹였던 적도 있어요. 커피 향이 좋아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메리카노. 또 이렇게 또 종이컵에 먹는 거 보면 또 종이컵 안 돼요 하실 텐데, 가끔 먹는 일이니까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검사 오늘 한 거 일반 혈액, 혈액응고, 특수화학, 일반 화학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게 종양 표지자 수치인데, 저는 이제 유방암이기 때문에 CEA랑 CA15-3 검사를 계속 하고 있어요. 본인의 데이터를 잘 기록해 놓으셔서, 저도 이렇게 1년 전 기록이 안 남잖아요. 그래서 본인의 데이터를 잘 이렇게 적어 놓으셔가지고 내 표지자 수치가 어떻게 좀 유의미하게 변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10시 47분이라 진료 보러 갈 건데요. 아직 메시지가 안 왔네요. 저희는 이제 진료 대기 5번째라고 알림 메시지가 떠가지고 혈액종양내과로 이동할게요. 이제 교수님 만나서 진료 보고 이제 교수님 피검사 결과 보고 어떻다 이런 얘기 해주시고, 항암제 용량 이제 얼마 쓸 건지 임상 간호사분이랑 상의해가지고 이제 투약 오늘 결정 짓는 날이어가지고 21번째 임상 항암 진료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얘기했던 산정특례도 제가 이제 5년이 되어가지고 교수님이 지난번에 연장해 주셨거든요. 제가 발병한 날부터 5년이 만기가 내년 1월인데 미리 산정특례 5년 연장해 주셔가지고 2031년까지로 제가 전달받았습니다. 항암을 언제까지 해야 된다는 없고요. 제가 너무 힘들거나 아니면 피검사 수치에서 조건값이 변하면 이제 임상은 못하게 되는 거고, 제가 중단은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4기 유방암에서 완치는 사실 없고요. 완치는 없다 보니까 이제 내 몸에 유의미한 암이 있는가 없는가의 유무로 항암의 진행이 결정이 되는데, 지금 저는 유의미한 암은 없지만 뇌가 독립적인 장기이다 보니까 뇌에 재발을 했을 때 문제가 커지니 뇌로 갈 수 있는 항암제가 몇 없기도 하고, 그래서 현재 교수님은 적극적으로 계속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예방보다는 유지라는 말이 더 맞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런데 모든 항암제는 내성이 있어요. 그래서 엔허투의 내성 기간을 25개월로 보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25개월에 50% 이상의 내성이 생긴다. 그래서 25개월까지는 보통 내성이 안 생긴다. 그리고 25개월까지 내성이 안 생겼으면 더 안 생길 확률이 높다. 뭐 이런 데이터들이 있어서 저도 논문을 보고 있는데, 뭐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거는. 그러니까 내성이 생기면 더 타 장기로 또 전이가 되는 거라서.
내성이 안 생기고 계속 할지 아니면 중간에 제가 이제 스탑을 할지 내성이 오는 기간이 왔을 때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진료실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만나요. 원래 이제 치료 비용이 여기 이제 나왔잖아요. 진료비 총액이. 그러면 공단 부담 총액이 이제 95%가 나오고 환자 부담이 5%가 나와야 되는데 제가 임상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납부하는 게 없거든요. 임상은 제가 이제 어쨌든 데이터를 주는 거라서 임상이라고 적혀 있고 금액은 빵원입니다. 그래서 저는 병원에 지불하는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산정특례이지만 산정특례이기 때문에 지불하는 돈이 없는 게 아니라 임상이라서 지불하는 돈이 없다. 요거 좀 보여드리려고 영수증 뽑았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약교환권으로 가가지고 임상약 요게 AZD5305 약인데요. 요 약을 이제 반납하고 다시 새 약을 받아가지고 가져갑니다. 그래서 약의 개수가
약은 왜 반납해요?
저도 그게 항상 의문인데 제가 일주일 동안 먹으니까 7개를 주면 되는데 여기에는 7개 이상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간호사님이 잘 먹었는지 수량 확인하고 이거를 주면 다시 새로운 약통을 줍니다. 그게 뭔가 임상 이 아스트라제네카에서 하는 룰인 것 같아요. 이 아스트라제네카 회사에서 임상을 하는 거라서 얘네 룰을 그렇게 적용이 돼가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임상 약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규민이 맞으시죠?
네.
요거 하나씩 드신, 요 날짜에 드시는 거 한 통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임상약 받아서 이제 원내 처방약 받으러 원래 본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임상 항암제를 하기 전에 부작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맞기 전에 부작용 방지제를 먹어요. 그 약과 임상을 하고 나서 내일부터 먹는 스테로이드제를 이제 원내 처방전으로 받는데요. 3일 동안 8알씩 3번 먹습니다. 그래서 스테로이드제 8알을 먹으면 좀 잠이 안 와서 그리고 좀 얼굴이 홍조가 끼는 그런 부작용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787번입니다.
임상시험약은 받으셨어요?
네, 받았습니다.
성함이랑 생년월일이요?
안규미.
네, 오늘 항암 전에 드셔야 되는 아킨지오랑 정해진 날에 드시면 백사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항암 전에 먹는 아킨지오랑 항암 후에 내일부터 먹는 스테로이드제 덱사메타손 3일치 받았습니다. 저는 원외에서는 처방약이 없어서 요것만 받아서 본관 9층으로 항암하러 올라갈게요. 지금 항암을 바로 하지는 못하고 약을 조제해야 돼서 약 조제 대기를 걸어놓고 또 알람 메시지가 오면 그때 와서 항암 주사를 맞습니다. 저는 임상이어가지고 본관 9층으로 갈게요. 항암 주사제 접수하고 밥 먹으러 여기 라이라이 중식당에 왔는데요. 보시는 환우분들이 왜 중식당에 갔나, 중국 음식 좀 안 좋은데 이런 생각 많이 하실 텐데 저한테 좀 많이 추억이 있는 음식점이라 오랜만에 왔습니다. 제가 이제 항암 21차인데요. 거의 3차 때부터 밥을 못 먹기 시작하면서 정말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너무 한정적이었는데 너무 짜장면이 먹고 싶은 거예요. 입덧하는 것처럼. 근데 저희 남편도 알다시피 저는 짜장면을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평소에 짜장면을 먹자고 얘기한 적이 없었어요. 너무 짜장면이 먹고 싶은 거예요. 집 근처에 있는 몇 군데를 중식당을 갔는데 짜장면이 너무 쓴 거예요. 진짜 쓰다고 표현했어요. 그래서 볶음밥도 한 숟가락 먹고 못 먹다 그러고 짜장면도 못 먹겠다고 하고 그렇게 계속 포기하다가 여기 삼성서울병원 바로 근처에 있길래 한번 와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때부터 한 15번 정도 왔던 것 같아요. 한 못해도 10번 이상은 왔던 것 같아요. 항암하는 날이 가장 뭘 먹기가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날 이제 먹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짜장면 반 그릇도 못 먹고 매운 거 그때 못 먹을 때라서 잡탕밥 이런 거 시키면은 너무 매워가지고 못 먹겠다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또 양파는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정말 아이러니하게 여기 오면 밥을 꽤 잘 먹고 갔던 기억이 있어서 항암하는 날 여기 오는 걸 손꼽아 기다리면서 그런 왔던 추억이 있습니다. 근데 조만간 이 동네가 철거를 해서 없어진다고 <laughs> 하네요. 그래서 그 전에 조금 몇 번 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부먹 찍먹 논쟁을 할 수 없어요. 감사합니다. 면 없어도 돼요. 이제 항암 주사제가 다 완료됐다고 메시지가 와서요. 이제 이렇게 TDXD 1시간 이내로 항암 주사 맞아야 되는데 그 전에 아킨지오라고 부작용 방지제 약 복용하고 혈압 다시 체크하고 심장 초음파하고 나서 항암제 맞으러 갑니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영상 촬영이 좀 안 돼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클로징 할게요. 이제 한 부작용 방지제 먹고 항암제까지 맞으면 한 1시간 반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항암 잘하고 오겠습니다.